저도 이런 거 화냅니다.
자, 못 쳐, 놓으세요, 놓으세요, 놓으세요. 아무나 묻히는 거 아니까. 놓으세요, 놓으세요. 빨리, 빨리. 묻히라고. 놓으세요. 못 친다고 우리 어떻게 지금 막는데. 놓으세요. 그러니까 서로 우리 거니까 물건 손대지 말라고요. 가세요.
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위원장님께서 말합니다. 위원장님께서.
일단 나. 일단 다 나.
조합이 단임에 따라서 활동하는데 뭔 근거를 지금 하는 거야?
아니, 놓으라고. 건드려, 건드려.
하지 마세요.
왜 플래카드도 못 걸게? 거는 것도 아니고.
끝났어.
네, 나 그럼 문성 혼자 와봐. 문성 혼자 와봐. 끄세요. 그냥 일단 넣으세요, 다. 그 자리에.
놓으세요,
네, 다 넣으세요. 다 빠지세요.
가세요.
집행부 그냥 위로 올라오세요. 그리고.
빠지세요. 빠지세요, 빨리. 빨리 빠지세요.
아니, 이게 질서유지 저거 하는 게 질서유지가 굉장히 열심히 하는데? 이건 좀 심하게.
저희 회의하잖아요. 나가세요.
나가세요.
나가시라고요.
나가시라고요.
카메라 치지 마세요.
나가십시오.
카메라 치지 마세요.
빠지세요, 빠지세요. 사진 찍혀요. 사진 찍혀서 포털에 나와. 자.
힘쓰지 마세요. 잠깐.
자.
그만하세요, 그만. 자, 열심히 해주세요. 문수만 그 자리에 그냥 두세요. 아무 손대지 말고.
가시면 조합은 우리가 정리할게요.
그냥.
아, 빠지세요. 밥 좀 먹으러 가자고요.
놓고 그냥 와. 다.
저희 회의 좀 하겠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열심히 하? 이상한데? 아주 열심히 아주 그냥 흥분해갖고 하는 분들이 있어. 자, 그런 건 안 됩니다. 알았죠? 자, 여러분들 입장 이해합니다. 하는데 웬만큼 해야지 아주 열성적으로 하는 분들이 있어요.